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시운전을 체크하고 있고요.
보시게 되면 지금 머플러 라인도 다 깨끗하고요. 부식 하나도 없습니다.
아, 부식은 없네요.
네, 프레임도 다 깨끗하고요.
예, 예.
이쪽도 그렇고요. 그리고 배기 라인도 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깨끗하고.
안녕하십니까, 엘림중고차 임과장입니다. 2월 첫째 주 한 주가 시작되었는데요. 이번 한 주간도 저희 엘림중고차 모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차량은 500만원대에서 600만원대 차량으로 SUV 세단으로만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총 11대 차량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11대 모두 엘림중고차에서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고요. 탁송을 받으시게 되면 탁송비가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엔진오일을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비싼 수수료 내시면서 차량 구매하지 마시고요. 엘림중고차에 문의를 주시거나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수원에 있는 모든 차량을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첫 번째로 준비한 차량은 쌍용의 티볼리 LX 고급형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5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6년식에 10만 2,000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티볼리 차량에서도 제일 인기가 많고요. 제일 잘 팔리는 투톤 컬러, 청색 바디와 화이트톤, 투톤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티볼리 차량 중에서는 이 컬러가 제일 잘 팔리고요. 또 제일 인기가 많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 컨디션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휠 컨디션은 이쪽에 생활의 흔적은 좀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이제 지금 60% 정도 남았습니다. 엔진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0만 2,000km 운행되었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죠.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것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그만큼 깨끗한 차량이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습니다. 운전석에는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갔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고요. 이 차량의 트렁크 공간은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쪽과 운전석 쪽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93,000원 나왔습니다. 두 번째 차량입니다. 쌍용의 뉴 코란도 C 2.2 익스트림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전국 최저가 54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6년식에 13만 5천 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엔진룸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3만 5천 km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싸제로 들어갔고요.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핸들 컨디션은 생활의 흔적은 좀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고요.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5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손해능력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손해점검 보험료는 20만 2천원 나왔습니다. 세 번째 차량입니다. 세보레 올란도 2.0 LPG 컨비니언스 팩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전국 최저가 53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3년식에 10만 2천 km 운행이 된 LPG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보시게 되면 사용감 전혀 없고요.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죠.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0만 2천 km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와 오토 윈도우 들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도 상당히 선명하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세보레 차량 중에서 트렁크 공간이 제일 넓은 차량이고요. 2열까지 폴딩 하시게 되면 성인 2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이 차량은 7인승 모델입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엔진오일까지 모두 교환이 된 차량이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90% 이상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선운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렌트 이력이나 용도 이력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 뒤쪽 휀다나 판금기 안 들어갔습니다. 엔진 너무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선운점검 보험료는 14만 6천원 나왔습니다. 네 번째 차량입니다. 세보레 캡티바 2.0 LT 프리미엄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570만원입니다. 연식은 15년식에 13만 9천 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블랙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사용감 전혀 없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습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3만 9천 킬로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은 버튼식은 아니고요. 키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석 열선 시트와 그리고 전자식 파킹 들어갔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차량도 7인승 모델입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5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 교환이나 판금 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션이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12만 3천원 나왔네요. 다섯 번째 차량입니다. 네, 세보레 트랙스 1.6 디젤 LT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570만원입니다. 연식은 16년식에 82,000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갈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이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이 차량도 버튼식은 아니고요. 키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핸들 컨디션 까진 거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정말 깨끗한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82,000km 운행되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엔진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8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정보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앞쪽에 이렇게 단순 교환 들어갔고요. 엔진룸은 깨끗합니다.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션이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10만 2천원 나왔습니다. 여섯 번째 차량입니다. 네, 삼성의 QM3 RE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은 560만원입니다. 연식은 15년식에 93,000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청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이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죠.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열선 시트 들어갔고요. 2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단말기 싸제로 들어갔고요. 버튼 시동 들어갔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까진 것 전혀 없이 컨디션 관리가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93,000km 운행되었고요. 전방 센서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네, 트렁크 공간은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넉넉한 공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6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단순 사고 차량인데요. 뒤쪽 범퍼 하나 판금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10만 2천원 나왔습니다. 일곱 번째 차량입니다. 네, 기아의 더 뉴 스포티지 R R2.0 네, 트렌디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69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5년식에 11만 9천 km 운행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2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네, 컨디션 관리 양호합니다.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1만 9천 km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버튼 시동 들어갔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엔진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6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운전석 쪽 도어와 그리고 조수석 쪽 2열 도어와 뒤쪽 휀다 이렇게 판금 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97,000원 나왔습니다. 여덟 번째 차량입니다. 네, 기아의 All New 카렌스 1.7 네, 프레스티지 고급형 모델이고요. 판매 금액도 전국 최저가 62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6년식에 12만 2천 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버튼 시동 들어갔고요. 조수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네, 상당히 깨끗합니다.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2만 2천 km 운행되었고요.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하죠. 버튼 시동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기어 쪽에 보시게 되면 운전석에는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와 그리고 전방 센서까지 모두 들어갔습니다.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네, 2열까지 모두 폴딩을 하시게 되면 성인 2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카렌스 차량입니다. 타이어 tread도 현재 지금 60% 정도 남았고요. 하부 사진도 지금 촬영을 해서 올렸는데요. 하부도 지금 부식 하나 없이 컨디션이 정말 완벽한 차량입니다. 엔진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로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교환이나 판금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16만 6천원 나왔습니다. 아홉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의 쏘렌토 R2.0 네, TLX 최고급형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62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2년식에 13만 3천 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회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보시게 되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깨끗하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2열 시트 컨디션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까진 거 전혀 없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갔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3만 3천 킬로 운행되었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과 싸제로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운전석에는 통풍 열선 모두 들어갔습니다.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만 들어갔고요. 버튼 시동 들어갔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이 차량은 7인승 모델이고요. 많은 짐을 실으실 때는 폴딩을 하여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또 많은 분들께서 승차를 하시게 되면 폴딩을 하여서 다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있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습니다. 엔진 컨디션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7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단순교환이나 판금교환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 받았습니다. 성능점검 보험료는 12만 3천원 나왔네요. 열 번째 차량입니다. 현대 투싼 iX R2.0 스마트팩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640만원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연식은 13년식에 11만 9천 km 운행이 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G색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양호하고요. 2열 시트 컨디션은 깨끗합니다. 핸들 컨디션도 보시게 되면 핸들 카본으로 관리가 되어 있고요. 계기판도 보시게 되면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고요. 주행 키로수는 11만 9천 킬로 운행되었습니다. 운전석 전면부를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들어갔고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옵션은 상당히 좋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정품 하이패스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또한 이 차량에는 이렇게 듀얼 선루프까지 모두 들어갔네요. 옵션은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겠고요. 2열까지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핸들 열선 들어갔습니다. 뭐 풀 옵션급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진 컨디션 깨끗하고요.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60% 정도 남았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수석 2열도 하나 단순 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세누유 하나 없는 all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13만 8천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마지막 차량입니다. 현대 i40 1.7 모던 모델로 준비해봤고요. 판매 금액은 650만원입니다. 연식은 12년식에 12만 5천 킬로 운행된 경유 차량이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화이트 바디 차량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라이트 컨디션, 백화 현상 전혀 없고요. 후면부 컨디션 관리도 상당히 깨끗하죠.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들어갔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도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진 차량이고요. 전동 시트 들어갔고요. 2열 시트 컨디션은 사용감 전혀 없습니다. 핸들 컨디션도 핸들 카본으로 관리가 되어진 차량이고요. 계기판도 현재 지금 별도의 경고등 하나 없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12만 5천 킬로 운행되었고요.
고요. 운전석 전면부로 보시게 되면 버튼 시동과 내비게이션 들어갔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모두 들어갔고요. 전자식 파킹과 오토 홀드 모두 들어갔습니다. 옵션은 상당히 좋죠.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모두 잘 나오고 있고요. 정품 하이피스리 미러와 블랙박스 들어갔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보시게 되면 2열까지 모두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성인 2명에서 차박을 하여도 상당히 넓은 공간 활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는 파워 트렁크까지 모두 들어갔습니다. 썬루프 하나 빠진 풀 옵션 차량입니다. 핸들 열선 모두 들어갔고요. 엔진룸 컨디션도 상당히 좋죠. 타이어 tread는 현재 지금 90% 이상 남았습니다. 이 차량은 정말 빠른 판매가 예상이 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성능점검 기록부를 보시게 되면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이고요. 조석조 1열 도어 하나와 2열 도어 판금 교환 들어갔습니다. 엔진룸은 깨끗하고요. 세부 상태도 보시게 되면 불량이나 미션오일 하나 없는 5월 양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성능점검 보험료는 96,000원 나왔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2월 첫 주 첫째 날 여러분들에게 500만원대부터 600만원대 차량 SUV 세단으로만 준비를 해봤고요. 정말 가성비 최고의 차량 그리고 연비 최강의 차량으로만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들도 정말 컨디션이 금액대에 비해서 컨디션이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여러분께서도 보실 때 만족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들입니다. 서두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비싼 수수료 내시면서 중고차 구매하지 마시고요. 엘림중고차는 수원에서 유일하게 수원에 있는 모든 차량을 알선 수수료 부담 없이 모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중고차에 있어서 궁금하시거나 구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엘림중고차 대표번호로 문의를 주시게 되면 엘림중고차 임과장이 직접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언제든지 문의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엘림중고차에서 출고되는 모든 차량들은 전국 탁송, 전액 할부 모두 가능하고요. 탁송을 받으시게 되면 탁송비가 지원되고 있고요. 또 사무실로 방문해 주시게 되면 엔진오일 서비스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요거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건데요. 서비스를 많이 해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에게 비싼 수수료를 받는 그 돈에서 서비스를 해드리는 겁니다. 저희 엘림중고차에서는 비싼 수수료도 안 받으면서 서비스까지 나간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또한 고객님께서 타시는 차량을 최고가로 매입을 해드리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이번 한 주간도 저희 엘림중고차 모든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 모두 화이팅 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엘림중고차 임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